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장세훈입니다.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유튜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렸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달 만에 아, 어떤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좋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는데, 조금은 생소할 수 있지만은 인공지능 ai에 대한 이야기 좀 간단하게 좀 해드리면은 아, 이게 또 좀 도움이 되실 수 있겠다라고 싶어서 제가 좀 정리를 조금 해봤습니다. 어, ai에 대해서 요즘에 트렌드나 뭐 뉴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정리를 한 거를 같이 공유한다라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ai 요즘에 많이 접해 보시는 내용들이 아, ai가 우리나라, 우리 주변에 어느 정도 깔려 있는지 좀 생각을 해보시면 막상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되게 많은 부분에 깔려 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보시면은 바둑, 맞죠? 바둑도 얼마 전에 뭐 이세돌 해가지고 ai가 이겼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도 그, 또 그 얘기도 또 나옵니다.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ai가 또 작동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유튜브에 머무는 시간까지도 다 체크가 되고요. 어떤 영상을 좀 한번 보잖아요. 그러면은 유튜브 로보트가 그 사람이 이런 영상을 보는구나 해서 비슷한 영상들을 계속 소개를 해줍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사람의 핸드폰을 통해서 유튜브를 접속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떤 영상들을 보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비슷한 영상들을 유튜브가 추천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아, 유튜브 안에 있는 ai가 그런 식으로 활동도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월마트 같은 경우에서도 카메라를 통해서 뭐 미결제, 즉 도난을 방지하는 그런 거에도 한 오천억을 들여가지고 ai를 쓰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약 개발하는데도 예전에는 약을 개발하기 위해서 우리가 약 성분을 섞어본다거나 뭔가를 빼보고 섞어보고 막 구해오고 찾아오고 했었는데, 이제는 데이터들이 다 있기 때문에 ai 로봇한테 어 뭐 오십 대 골다공증 환자에게 좋은 약을 만들어줘 라고 하면은 그냥 ai가 리스트를 쭉 뽑는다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이제 부작용 없는 걸로 골라줘 하면 또 거기서 간추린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신약 개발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발전이 됐다라고 합니다. 또 크레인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도 뉴스에서 났었는데, 이제는 크레인 기사님들이 막 이게 데모를 하시는 거예요. 일자리가 없어진다고. 자동으로 이제 크레인도 자동으로 하는 것들이 이제 도입이 되고 있다고. 그래서 분석을 해봤더니 기존의 크레인 하시던 분들은 어 그랬죠. 이게 더 위험하다. 그랬는데 사고율을 조사해봤더니 로보트가 하는 게 더 사고율이 좀 낮았다라는 결과도 나왔다고 합니다.
또 뭐 철도 안전 장비나 다양한 실제적인 로봇, 그리고 택배 이렇게 뭐 분리해 주는 거, 그리고 아이오티라고 해서 뭐 집에서는 간단하게 문을 열면은 연락이 오잖아요. 뭐 그런 것들이나 이 사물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에이아이들이 계속 급속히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게, 그런, 어, 시대적 흐름 속에서 이 포노사피엔스라는 말로 또 연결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핸드폰, 이제 호모사피엔스에서 어떤 합리적인 그런 인간에서 이제는 핸드폰화 돼 있는 그런 인간으로 되고 있다라는 그런 사회적 흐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얘기냐? 결국에는 아주 어린 아이들부터도 핸드폰 사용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이제는 기존에 핸드폰이 없던 시대에 친구한테 뭐 물어본다거나 그런 것들도 이제는 다 없어지고 핸드폰한테 묻기 시작하는 시대가 됐다라는 거죠. 사실 핸드폰이 처음 나왔을 때는 어, 인간의 어떤 입이나 귀 이런 부분을 확장시키는 그런 역할이었어요. 내 입이 다른 사람의 귀 쪽까지 연결되는 게 결국 전화기고 핸드폰이었는데 이제는 그걸 넘어서서 뇌의 일부까지도 왔다라고까지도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아예 사고 자체가 외우지도 않아요. 그냥 핸드폰에 넣어놔요. 그래서 거의 뇌를 대신하고 있는 정도까지 왔다. 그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다. 저 역시도 그렇게 느끼고요. 아, 되게 많은 부분 핸드폰에 의존을 하고 있구나. 또 의존을 넘어서 이제 활용을 해서 누군가는 그걸 통해서 어떤 비즈니스를 또 만들어내고 있구나. 이렇게까지도 이어집니다. 그래서 친구를 만나서 물어보는 거 대신에 검색을 하고요. 그리고 뭔가 같이 토론을 할 때도 계속 핸드폰으로 정보를 얻고 혼자서 사색하고 혼자서 핸드폰을 보는 시간을 더 가치 있게 더 소중하게 즐겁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죠. 가정에서도 만나서 얼굴 보고 대화하기보다는 다 각자 핸드폰 보고 있는 그런 장면들을 아마 인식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 좀 생각이 트이신 분들은 일부러라도 의지로 야, 우리 이렇게 모였으니까 가족 이렇게 오랜만에 모였으니까 서로 한마디씩 하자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되게 힘들고 귀찮은 일이기 때문에 그래 너 핸드폰 봐라 나도 핸드폰 볼 테니까 이렇게 가족 자체도 이런 폰 때문에 뭔가 변화가 자꾸 일어나고 있다라고 또 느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불편함이 없는 활용. 사실 나이가 드신 분들일수록 핸드폰 사용하는 거 불편하다, 나 전화만 하고 싶은데 뭔 기능이 이렇게 많냐 이렇게 생각도 하세요. 그런데 이제 시장이라는 걸 무시할 수 없는 게 불편하면은 그 시장에서 그냥 나가라 라고 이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나 이거 잘 못 써요 하면은 못 쓰면 당신 쓰지 마세요. 당신 안 써도 돼요. 이렇게 이제 밀어버린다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그 우버라는 그 미국에 있는 택시를 대체하고 있는 그런 서비스가 처음에는 핸드폰, 특히 아이폰으로 뭐 게임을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타겟팅 해가지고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아무도 뭐 안 될 거다라고 어려울 거다라고 택시 업계에서도 아, 뭐 되겠어라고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결국에는 택시 업계를 다 잡아먹었죠. 근데 처음 시작에 아이폰으로 게임을 즐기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게 택시 영업을 한 거예요. 택시 같은 영업을. 근데 어, 그 속에는 재미라는 부분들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일반적인 손님이 나 어디 가야 되는데 택시를 부르는 게 아니라 우버에 접속을 해요. 그래서 나 어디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이 올려놓은 거랑 매칭이 되는 거죠. 그럼 매칭이 되면 그걸 타요. 타고 그 택시를 탄다는 느낌이 아니라 실제 내가 게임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탄다고 하더라고요. 타고 내리면서도 돈을 결제하지 않아요. 그냥 내리면 알아서 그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결제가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어, 그런 것들은 그럼 폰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라고 했을 때 폰 없는 사람은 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타겟팅을 아주 세부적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그렇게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즉 불편하면 안 쓰면 되고 불편하면 시장에서 빠지면 돼요. 그래도 시장이 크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시장에 빠지기 싫으니까 하게 돼요. 내가 배우게 돼요. 그러면은 또 써보면 불편하지가 않아요. 금방 편하게 쓴다라는 거죠. 자, 핸드폰 부정과 긍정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부분도 있고 긍정적인 부분도 있는데 결국에 어찌 됐든 간에 우리는 핸드폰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진화가 돼버린 거예요. 그죠? 동의하시나요? 핸드폰을 통해서 우리는 핸드폰을 사용하는 인류로, 그래서 핸드폰과 하나가 되고 있는 인류로 지금 진화가 됐다는 거죠. 근데 이 진화의 상당히 무서운 점은 뭐냐면 한번 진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진화는 어떻게 되나요? 거꾸로 가지 않아요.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않아요. 불편하거든요. 다시 거꾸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계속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파보, 알파고가 어, 바둑 이세돌한테 두 번째에서 이제 이세돌한테 이겼어요. 그리고 나서 알파고 마스터가 나오고 알파고 제로가 나왔는데 알파고 제로가 그 알, 이세돌을 이긴 알파고를 나중에 또 백 대 영으로 이겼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상당히 무서운, 생각해보면은 야, 이렇게 ai가 발달하면은 나중에 인간도 다 장악되고 너무 무섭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인공지능에 대한 개념을 또 하나를 추가를 하면은 아, 또 그러지도 않겠구나라고 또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이 정도까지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도 역시 야, 진짜 이세돌을 이긴 알파고를 또 백 대 영으로 이겼다고 어마어마하구나라고 생각하고 사실 좀 무섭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마윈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현상에 대해서, 그런 발전에 대해서 마윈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 인간이 컴퓨터와 바둑을 두냐? 바둑이라는 거는 그냥 인간끼리 이렇게 즐겁게 두자고 하는 건데 왜 컴퓨터로 테스트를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막 어, 공포감이라든지 그런 불안함을 만드냐라고 마윈은 또 얘기를 했어요. 사실 인공지능은 단지 도구이다. 잘 그냥 활용하기만 하면 된다. 뭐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하고 그런 것들은 거의 그냥 상상 속에서 영화 속에서만 나오는 거지 실제로 잘 도구, 어, 활용할 수 있는 도구일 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게 또 하나의 시각이고 이것도 맞는 얘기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앨런 머스크도 빠질 수 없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했죠. ai 너무 무섭다. 사실 고릴라가 있고 인간이 있으면 고릴라가 인간을 이해하나요? 이해 못하죠. 그렇듯이 아무리 고릴라가 인간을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를 못해요. 이미 다른 차원이고 다른 레벨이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인간이 인공지능을 이해하려고 할 때도 이해할 수가 없을 거다. 그러니까 아무리 인간이 뭘 머리를 짜내고 어떻게 가겠지라고 예측을 한다 그래도 고릴라가 인간을 이해하지 못하듯이 인간도 인공지능을 이해할 수 없다. 그런 생각을 바탕으로 앨런 머스크는 심지어 이제 더 최대한 인공지능을 활용하면서 영화 같은 상상력을 도입해서 뉴럴 싱, 뉴럴링크라는 그런 회사를 지금 만들어가지고 매트릭스 보면은 뭐 헬기 조종법 잠깐만 기다리세요 해가지고 헬기 조종법 빨리 입력시켜줘 그러면 도도독 해서 헬기 조종법을 익히고 헬기를 막 조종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를 실제로 앨런 머스크가 만들려고 뉴럴링크라는 회사를 세워서 열심히 지금 사업을 키우고 있다고 해요. 예, 이것뿐만 아니라 뭐 우주로 화성으로 보내는 그런 프로젝트도 하면서 이제는 육억 정도 있으면 화성 한번 갔다 오겠다 이런 것도 최근에 뉴스가 나왔잖아요. 그만큼 이런 영화 매트릭스처럼 뭐 데이터 전송을 통한 어떤 대단한 습득하는 거 정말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상상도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단순하고 반복적이고 패턴이 있는 것들은 다 ai가 가지게 될 거예요.